호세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테이크 케어 하시겠느냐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아, 나의 삶 가운데 혹시나 완강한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게 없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묵상해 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콰이어트 타임을 가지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몸이 좀 피곤한 것도 있겠지만 꽤 오랜 시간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가 완강한 고집을 부리고 있는 건 없는지. 그럴 때 예, 별로 없더라고요. 저같이 강한 사람이 오랜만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보니까 아, 참 많이 내려놓고 살고 있구나. 그런 육체적인 것, 육적인 그 고집들, 그런 것들 참 많이 내려놓고 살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는 기쁨이 있잖아요. 그 기쁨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본 게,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거룩한 고집들, 그런 거룩한 고집을 부려야 될 것이 무엇이 있는가 다시 바꾸어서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두 가지예요. 집요한 기도, 그리고 집요하게 큐티 사역을 열심히 전파하는 일에 집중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좀 잘못을 돌아보려고 할 때 하나님 it's okay, not bad, 괜찮아, 그렇게 격려해 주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 언제든지요 겁을 내지 말고 하나님 앞에 물어야 될 질문들을 자신 있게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제 괜찮아, it's okay 라고 말씀해 주실 때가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생각들을 주시면서 또한 긍정적인 방향으로 일을 꾸려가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큐티를 하는 이유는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 앞에 내 계획이 참 얼마나 아, 작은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그런 놀라운 팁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큐티의 삶을 여러분 고집하시고, 그리고 이런 사역을 위해서 기도에 집중하고 거룩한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 한번 해보셨습니까? 저는 아, 자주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생각이냐고 하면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좋으신 하나님을 버렸을까? 그 좋으신 하나님을 왜 떠났을까? 그런 생각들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런 생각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고 하면, 아마 그 출애굽의 놀라운 사건들이 있잖아요. 그들은 그 기억들이 얼마나 생생합니까? 그렇죠? 그리고 사십 년 광야 생활 속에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번 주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그렇게 느끼고 체험하고 깨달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 이후로 이제 하나님의 그 현현이라 그럴까요? 하나님이 안 보인다 그럴까요? 하나님이 잘 안 보이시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하나는요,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좋은 땅을 주셨잖아요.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들의 신앙이 하나님이 포커스가 아니라 그런 귀한 축복을 주셨던 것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포커스가 아니라 오늘 거기에 재물이나 풍요로움이 그가 축복이고 그 축복이 풍요로움에서 왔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것 아닌가 생각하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고 하면, 타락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특별히 하나님이 만드시는 그런 사람을 육체로 보기 때문에, 상품으로 보기 때문에 문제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봉사가 말입니다. 해가 안 보이잖아요. 봉사에게 어떻게 해가 보입니까? 근데 해가 자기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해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 봉사에게는 없는 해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해가 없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에 보이지 않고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계시는 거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주관하시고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오늘 물질의 주인이, 물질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질 때 물질은 팔로우하는 거죠. 하나님이 한두 개만 더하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 물질의 진정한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 우리가 오늘 본문 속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완전히 엉망진창이에요. 어떻게 타락을 해도 이렇게 타락할 수 있을까? 하나님 편에 보았을 땐 속이 상해도 너무너무 속이 상하지 않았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한번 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일일 금요일 호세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에서 삼 절에 하나님께서 제발 좀 들으라는 거예요. 들으라, 들으라. 너희는 음란 때문에 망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 칠 절에 보면 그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함으로 멸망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팔 절에서 십오 절 사이에는요, 이들이 죄악을 뉘우치고자 하는 마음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제발 좀 돌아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바람이 그 안에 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일까? 제가 한번 찾아보고 묵상 구절을 찾아보았을 때 저는 일 절 말씀이 제 마음 가운데 가장 많이 와닿았어요. 여러분, 일 절 말씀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큐티책을 펴주셨죠? 같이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자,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자, 우리말 번역으로 조금 더 강도 있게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제사장들이여 이것을 들으라. 이스라엘의 집이여 주의 해 들으라. 왕족들이여 귀 기울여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을 것이다. 너희가 미스바의 덫이 됐고 다볼에 쳐놓은 그물이 됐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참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게 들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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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좀 내가 듣고 있는 것, 내가 혹시 못 듣고 있는 것, 하나님은 그토록 말씀하시는데 내가 못 듣고 있는 것이 없는가라고 하는 묵상 질문을 누구나 한번 던져볼 수 있지 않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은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오늘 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듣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저의 묵상 질문은 그와 같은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 계속 저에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듣지 못하는 것이 없는지요? 깨달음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라고 제가 물으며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마음이 뭐냐고 하면, 첫 번째도 기도, 두 번째도 기도, 그리고 세 번째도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음성을 주셨어요. 저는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힘든 게 있다고 한다고 하면 기도 생활인 것 같아요. 참 쉽지가 않은 게 기도 생활인 것 같아요. 어떤 분은 참 기도를 잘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저는 참 많이 부러워요. 반면에 저는 하나님께 말씀과 함께 그렇게 스물네 시간 지나는 것 같은데 삶 가운데 생활 기도가 내 속에 습관이 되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참 집중하는 기도가 참 잘 안 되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큐티 사역을 하면서 또 요즘에 이렇게 영상 사역을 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집중해서 기도하는 시간들을 많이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뭔가를 말씀하셨는지 오늘 들으라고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무엇을 여러분 들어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 귀를 한번 기울이고 오늘 저와 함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음성을 바로 찾고 또 적용하는 아름다운 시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